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여러분 영화 관람을 앞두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먼저 오니까 더 반갑지 않나요? 네, 그럼 한 명 한 명 소감이랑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아직 영화를 안 본 상황이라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우리 다이브도 더 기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저희가 또 사운드에도 집중을 엄청 했다고 들었으니까 우리 다이브도 사운드도 더 열심히 듣고 진짜 콘서트를 보는 것처럼 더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네, 여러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의 약 1년 동안 첫 월드 투어 한 것들이 많이 담겨 있으니까 정말 감동적일 것 같은데 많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이따가 관람을 할 예정인데 무척 기대가 되거든요. 듣기로는 되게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시기도 한다고 하던데 다들 잘 몰래 몰래 눈물 훔치시길 바라겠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영화를 통해서 저희 투어를 모든 순간을 함께하지 못한 다이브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다시금 기억이 새록새록 날 것 같고 <laughs> 오늘 재밌게 보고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여기는 뭔가 아기 다이브가 엄청 많지는 않나 봐요. <laughs> 되게 조용해요. 다른 관들보다. <laughs> 되게 좋은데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콘서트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이렇게 잘 마무리하는 과정까지 열심히 찍기도 했고 다이브가 보면서 정말 같이 감동을 느끼고 이런 추억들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는 날이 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이렇게 잘 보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줘서 너무 감사해요, 다이브!
안녕 다이브! 정말 보고 싶었어요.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화를 보는 날이 왔는데 다이브도 많이 기대되시죠? 네, 오늘 저희가 약 10개월 동안 이렇게 월드 투어를 돌고 온 기록들을 이렇게 영화로 소개하게 되었는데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섯 분께서 선물을 하나 준비하셨는데요. 오늘 무대 인사 이렇게 하러 오셔서 오늘 현장에서 직접 여섯 분이 저희 포스터에 사인을 해주셨습니다. 한 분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그 포스터를 드릴 건데요. 이번 상영관에서는 원영님이 추첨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제가 뽑을 거예요. 자, 과연 럭키 비키한 다이브는 누굴지? 두구두구두구두구. D. O. D줄 어디죠? 손 들어주세요. 오, D의 4번!
D열 4번 손 들어주십시오.
누구? 오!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 저희가 직접 갖다 드릴 겁니다. 네, D열 4번 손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소중히 간직해요, 언니.
네. 네. 그리고 지금 뭐 사진 많이 찍고 계신데요. 네, 여러분 저희가 포토타임을 좀 진행할 예정인데요. 네, 제가 서 있는 좌측부터 여섯 분 포즈 취해주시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요. 네, 센터 가겠습니다. 네, 우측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포토타임 여기까지 갖도록 하고요. 저희도 오늘을 좀 추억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을 좀 찍었으면 하는데요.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멤버분들 그 단상 앞쪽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네, 네, 스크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구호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번 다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유진님께 마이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끝까지 재밌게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고요. 집에 갈 때 조심히 돌아가시고 영화 보는 내내 집중해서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서야 잘 가.
아까 계속 웃던데.
안 보여.